저거 내가 봤을 때 나 가나 아니야, 가나? 가나 같아.
뭘 가나야. 너 집이나 빨리 가, 새끼야.
Oh, wait, hey, hey, relax.
<laughs> Oh, why, why, why? This is fucking lime, bro.
어?
Relax.
뭐야 이거?
Okay, good. This is fucking Port Phantom, bro.
닉네임 읽어보세요.
My name is Ububu Buebu and the Twin Muasas.
어, 씨발. 존나 잘하네.
Because this is my nickname, my name. Can you say my name, Chamber? 넌 내 이름 말할 수 있습니까? No, no, no.
유부부부 에부 안 어떻게
Slowly down and follow my name. 우부부 부에부에. Hey, Chamber, follow my name. 우부부 부에부에.
뭐뭐뭐 뭐해 뭐해?
아니야, 투에무에.
애다 쪼에 뭐해?
외무무 아사스.
와 씨발 어떻게 불러 이거? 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 오우 쉣.
I killed him.
칼.
Don't worry.
와. 어우 따이 따이 따이.
졸라 맛있다. Holy shit.
가서 맛 좀 보여줘.
유부부부 에부 아나추 에무 에베무무 우부 오우 쉣.
Holy shit.
Holy shit.
너 때문에 개망했어.
저희 할머니 한국 사람이십니다.
몰랐는 겁니까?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북한 사람. 부부부 에부 아냐투 에무 에웨무무.
No. 우부부 부에부에 아니야 투에무 외무무 아사스. 오케이?
오 fuck.
<laughs>
스파이크 돌격.
오케이, 바로 가봅시다. Let's go.
네, 바로 갑시다.
저 할아버지 또 저 할아버지가 왔어 이번에.
Good, good. 뭐 하나 보십니까? 난 나이, 난, 너 새끼야, 난 나이 많이 없습니다.
아, 뭐야, 야 진짜야 저거? 야, 말레이시아인 같아 약간. 진짜로 말레이시아인.
말레이시아 같은 소리하고 하잖아.
아, 닉스 형. 야,
예?
말레이시아인 아니면
미안해. 상처 받았어?
나 진짜 졸라 상처입니다.
아, 미안해, 미안해.
방글라데시인인가?
야, 미안해.
방글라데시? 아프리카 아니야?
상처 받았어.
아프리카? 아프리카? 그거 아니야?
상처 받지 마, 형.
나이지리아? 나이지리아인 아니야?
아니, 몇 개를 얘기하는 건가?
형 이제 게임 이겨줘. 뭐야, 이거.
어?
아니, 닉스 형.
어허?
나랑 또 커플칼 한다고. 아, 맞춰왔네.
아, 너 나 따라 하지 말라니까, 진짜로.
What? What the fuck?
아, 이런 식으로 나한테 flirting 하는 걸, 아, 얘를 받아주면 안 되는데.
아, sorry, I'm sorry, I'm sorry.
멘탈이 파괴됐어.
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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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스.
Uh-huh.
어, where are you from?
I'm from 나 한국 사람인데?
뭐래? 너 외국인이잖아.
그냥 이중국적 아니.
나 한국 7년, 나 한국 23년 살았습니다.
아니, 발음부터가 딱 한국인인데 왜 그러세요?
누가 봐도 한국인, 젯, 너 뭘 좀 아는구나.
뭘 좀 아는구나.
그거야.
신기하다.
형, 니스 형 해줄게.
Okay, I see you.
Nice.
Yo, bro.
니스 형, 이거야 이거 이거라고.
에이씨. Holy shit. Nice, bro.
아니 형.
너 좀 친다. Show you, 요루. Nice team.
Nice.
아, nice, nice.
어, 우리 팀 졸라 잘하네.
어, yeah.
웨일레이 빼고.
아, 아니 씨.
이거 지발이 Korean.
아, 근데 나 진짜 왜 이렇게 못해 나 오늘.
아, 괜찮아, bro. 많이는 나도 있는 거지.
아, 형, 나 너무 못해 나 지금. 나 어제는 잘했거든.
알아, 너 말 안 해도 너 못하는 거 알아. Don't care, bro.
저거 내가 봤을 때 나 가나 아니야 가나? 가나 같아.
뭔 가나야. 너 집이나 빨리 가, 새끼야.
오, 오, wait, hey, hey, relax.
<laughs> Oh, why, why, why? This is
어?
Hey, relax.
fucking lime, bro.
What?
라임 맞춘 거지.
근데 어차피 죽을 거였어.
Oh, yeah. Oh.
What happened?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good.
Hey, it's mine, it's mine.
야, 우리 설도 안 했어, 씨발. 이거는 미친놈아.
10초 남았습니다.
아, GG.
공격팀
Okay, good team, good team, goodbye.
Oh, yeah, good team. Yeah, bro.
수고했어, bro.
Hey. 수고했어.